자, 이애란 씨의 신곡 문자라도 하지 그랬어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문자라도 하지 그랬어. 이별이라 말하지 그랬어. 하나, 둘, 셋, 넷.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채 셋, 넷. 당신을 기다렸네요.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당신 추억 담고 살아요. 두 번 다시 그런 사랑 올 수 있을까? 이별 와도 사랑은 했잖아. 둘, 셋, 넷. 그래 사랑은 셋, 넷. 늘 그래요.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박수. 자, 리듬이 되게 정감 있죠. 네. 자, 이 절 똑같은 소절 반복입니다. 네. 준비. 하나, 둘, 셋, 넷, 쿡. 문자라도 셋, 넷. 하지 그랬어. 이별이라 말하지 그랬어. 하나, 둘, 셋, 넷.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채 셋, 넷. 당신을 기다렸네요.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당신 추억 담고 살아요. 둘, 셋, 넷. 두 번 다시 그런 사랑 올 수 있을까? 이별 와도 사랑은 했잖아. 하나, 둘, 셋, 넷. 그래 사랑은 늘 그래요. 문자라도 하지 그랬어. 한 번 더.
라도 하지 그랬소. 박수. 네. 이 문자로 저 오해가 많잖아요. 문자를 잘못해서도 오해가 있고, 이 사람한테 가야 되는데 저 사람한테 가서도 문자에 대한 오해가 있고, 또 문자를요, 이 잘 보내야지. 우리 찍다 보면 어떻게 해요? 뭐 빨리빨리 찍다 보면 잘못 보낼 때가 있어. 그래가지고 그 먼 외국 땅에 있는 손자가 할머니한테 문자를 보내는 거야. 할머니 올해도 건강하시, 건강하시고 네, 뭐 즐겁게 행복하시면 좋겠어요. 사, 할머니 사랑합니다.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리을자를 잘못해가지고 옆에 있는 미음으로 눌러갖고 할머니 사망합니다. 이렇게 눌러갖고 큰일 날 뻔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이 하나의 차이에 의해서 엄청난 문자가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듭니다. 자, 문자라도 하지 그랬어. 몸이 멀어지면 뭐예요? 마음도 멀어진다고. 우리는 사귀는 줄 알았는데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연락이 점점 점점 뜸해지다가 그냥 흐지부지 헤어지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헤어진 건지 아닌 건지도 모르는데 저절로 연락이 끊겨버려서 헤어지게 되니, 그러면 좀 문자라도 하지, 내가 딴 남자라도 만날 수 있게 이렇게 <laughs> 어 그래도 매듭은 지어줘야 되지 않냐, 이런 마음으로 부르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이은청 씨 작사 작곡이에요. 우리 사랑이 비를 맞아요를 작사 작곡한 분이야. 그러니까 노래에 어떻게 해요? 흐름이나 구성 자체가 어, 사랑이 비를 맞아요랑 좀 비슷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으로 조금 편안하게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자, 그럼 첫 파트부터 한번 가볼게요. 쿵. 문자라도 셋넷 하지 그랬소. 셋넷 이별이라 말하지 그랬소. 하나 둘 셋 넷 쿵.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채 셋 넷 당신을 기다렸네요. 여기까지가 A 파트. 자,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쿵. 문자라도 셋 넷 하지 그랬소. 이별이라 말하지 그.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채 셋 넷 당신을 기다렸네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셋 넷 쿵. 문. 좋아요. 셋 넷.
하지 셋, 넷. 이별이라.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쿵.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채. 셋, 넷. 당신을 기다렸네요. 자, 여기까지가 A 파트예요. 우리가 불러보니까 한 두 번만 반복했는데도 벌써 흥얼흥얼 따라 부를 수가 있죠. 그만큼 이제 쉬운 노래인데 조금 이제 어, 살려서 부르려면 느낌을 문자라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문자의 첫 글자를 문자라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문자라도 자를 수 있고, 근데 여기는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가진 첫 글자예요. 그래서 문자라도 확 틀려져. 문자라도 일자로 가는 거, 문자라도 자르는 거, 떨어지는 거, 문자라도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여기 첫 박자는 떨어지는 박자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을 문자라도 끝까지 가져가. 시작. 문자라도. 그렇지. 아주 똑똑했어요. 하지 그랬어. 이때 할 때 많이 틀리시는 게 하지 그랬어 이렇게 올라가면 너무 올라가. 그래서 하지 그자까지 하지 하고 띄어쓰기 그래 하고 그자에서 내, 내자부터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하지 그랬어 이렇게 시작. 하지 그랬어. 그렇죠. 자, 그러니까 그자를 눌러주는 듯하게 가시면 됩니다. 이별이라 이별이라 시작. 이별이라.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을 내밀고, 아까도 보니까 말하지 그랬소 이러면은 뭐냐면 늘어지는, 알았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늘어지는 느낌이야. 그래서 오른손을 들고 보채는 거야. 말하지 이렇게 시작. 말하지. 그러니까 왜 그랬어 빨리 말해 이런 것처럼 말하지 그까지 시작. 말하지 그랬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잘했는데 봐봐, 그랬어 이러면 뻣뻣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히읗자로 가야 돼. 흐 해봐. 시작. 그렇지. 한 번 더. 일 조 시작. 이 조 시작. 삼 조 시작. 사 조 시작. 오 조 시작. 그렇지. 이 흐자가 강하게 나와야 돼. 그랬어. 오케이. 시작. 그랬어. 그렇죠. 그래서 흐자를 많이 써주자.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채 그것도 끄듬 눌러주고 모르는 채 눌러주고 흔들어. 모르는 채 시작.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그렇지.
모르는 채 이러지 말고 여기도 히읗자를 넣는 거야. 모르는 채. 어떻게? 모, 호, 르, 흐, 느, 흐, 채. 시작. 모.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거를 빨리 하면 모르는 채. 시작. 그렇지. 당신을 기다렸네요. 당신을 꺾어주고 기다렸네요 할 때 대부분 기다렸네요 이런 분 있고 기다 이런 분들 있어요. 기다 이거 아니라 기다렸. 시작. 그래서 양손을 들어. 여기만 오면은 몸이 비비 꼬면서 기다려 가야 돼. 시작. 네요. 그렇죠. 자, 여기가 많이 틀리니까 이렇게 가자. 그럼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표현해 볼게요. 하나, 둘. 문자라도 셋, 넷 하지 그랬소. 헤이. 이별이라 말하지 그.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그것도 모르는 채, 모르는 채. 둘, 셋, 넷. 당 몸을. 오케이. 에이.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당신 추억 담고 살아요. 둘, 셋, 넷. 두 번 다시 그런 사랑 올 수 있을까? 이별와도 사랑은 했잖아. 하나, 둘, 셋, 넷. 그래 사랑은 셋, 넷. 늘 그래요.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박수. 다 했소. 노래 다 배웠네. 그쵸? 그런데 여기 사랑이 아니어도 한번 가볼까요? 자, 시작. 사랑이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그렇죠. 사랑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냥 표현은 안 되더라도 알고는 있어야 돼. 사랑이 이러면 늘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사랑을 할 때는 랑 하고 당겨줘. 사랑 이렇게 시작. 사랑. 그랬다가 이자를 꺾어. 사랑이 이렇게 시작.
잘하셨어요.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이 괜찮아가 중요해. 어떻게 중요하냐? 표현을 괜찮아 이렇게 할 것인지, 괜찮아 이렇게 하는 이게 아니라 괜 잘라 시작. 괜, 그 다음에 차는 차나 이거야. 시작. 괜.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괜찮아. 그렇지. 노래를 하면 괜찮아 이거야. 시작. 괜찮아. 그렇지. 일 초 시작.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빨리 해봐. 이 초 시작. 괜찮아. 그렇지. 자신이 없네. 괜찮아. 이, 삼 초 시작. 괜찮아. 그렇지. 사 초 시작. 괜찮아. 갈수록 괜찮네. 오 초 시작. 괜찮아. 그렇지. 이게 하면 할수록 느는 게 노래예요. 괜찮아. 이제 마무리. 당신 추억 담고 살아. 여기 살아요. 살아. 여기 시작. 살아요. 그래서 살아보다 그 다음 글자 살아아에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살아요. 이렇게 시작. 살아요. 그렇지. 두 번 다시 그런 사랑 올 수 있을까? 올 수 있을까? 애절하게. 이별 와도 사랑은 했잖아. 시작. 이별 와도 사랑은 했잖아. 이제 했잖아 이러면은 들어가잖아 이렇게 들어가지 말고 누를 때가 있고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여긴 들어야 돼. 해 이렇게 시작. 해. 아니 봐봐. 해 이 아니라 힘을 빼. 해 이렇게 아흐 해봐. 시작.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했잖아. 시작. 그렇죠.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 사랑은 늘 늘 그래요. 문자라도 오른손으로 보세요. 문자라도 하지 그래까지 뭐냐면 일자야. 그 노래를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소연을 한다고 생각해서 문자라도 하지 시작.
문자라도 하지
그래 그래 에서 손을 들면 돼요. 자 시작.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끝에는 어어어어어어 어떻게 시작. 그렇지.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재밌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랑이 아니어도부터 갈게요. 사랑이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당신 추억 담고 살아요. 하나 둘 셋, 넷. 두 번 다시 그런 사랑 올 수 있을까? 이별와도 사랑은 했잖아. 하나, 둘, 셋, 넷. 그래 사랑은 셋, 넷. 늘 그래요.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이 절 갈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목소리로 준비해. 하나, 둘, 셋, 넷. 쿵. 문 셋, 넷. 하지 그래. 셋, 넷. 이별이라 그 잊어먹지 말고 에헤. 그것도 모르는 채 흔들어. 좋아요. 헤. 당신을 기다려 기다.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아니어도 나는 괜찮아. 당신 추억 담고 살아요. 하나, 둘, 셋, 넷. 두 번 다시 그런 사랑 올 수 있을까? 이별와도 사랑해. 좋아. 하나, 둘, 셋, 넷. 그래 사랑은 셋, 넷. 늘 그래요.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오, 잘하셨어요. 자, 이 절 부를 때는 기다렸네요. 어떻게? 기다렸네요. 자, 그 다음 또, 자, 아래쪽에 기다렸네요 하고 그랬소. 자, 요런 데들 피음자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통으로 갑니다. 여러분들 목소리로. 하나, 둘, 셋, 넷. 문. 좋아요. 에이. 하나, 둘, 셋, 넷, 쿵. 그것도 뭐 좋아, 셋, 넷. 당신을 기, 기다려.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점점 크게.
당신
안고 살아요.
하나 둘 셋 넷.
두 번 다시 그런 사람
올 수 있을까? 사랑은 했잖아. 하나 둘 셋 넷. 그래 사랑은 늘 그래요. 셋 넷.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한 번 더. 셋 넷. 문자라도 하지 그랬소. 우, 박수.